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비가 내립니다. 겨울비치고는 옆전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강수량이 좀 많아요. 추적추적 쉬지 않고 계속 내립니다. 사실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오전부터 비가 내렸어요. 그래서 일단 앞전에도 비를 피했지만 저 밑에 창도 이번에도 여전히 빗물을 피합니다. 주말부터 일주일 계속 영하권이더라고요. 일단 피할 아이들은 피하고 또 앞전에도 좀 먹여가지고 말리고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제 또 좀 꺼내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요 아이들은 빗물을 먹고 여기서 견디기는 힘들거든요. 이제 영하권을 계속 내려가면 여기 보온이 비닐 하나로 견디고 있으니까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제 빗물 먹여 가지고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영하권이더라고요. 그동안은 잠시 안에 넣어 놓을까 하고 꺼냈습니다. 와, 멀로가 <laughs> 아니 근데 비가 진짜 오늘 내일 토요일 새벽까지 비가 오던데 어제 좀 한다고 하고 어제 뭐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이제 저쪽 밑에는 난방이 이제 조금 문제긴 합니다. 바닥을 깔아놨거든요. 여기 완전 왕대 품멀로 엄청 동생이 좀 왕 얼큰이 진짜 큰 <laughs> 멀로가 얼굴만 크지 완전히 쪼글쪼글 해가지고 진짜 물을 못 먹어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큰맘 먹고 꺼냈습니다. 이제 겨울에는 날씨 기온이 많이 내리니까 밖에서 물 주기는 힘들잖아요. 앞전에는 기온이 많이 높았기 때문에 저문하고 말리고 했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이제 일주일 동안 들어가 있는 동안 안에서 말릴까 하고 지금 빗물을 먹이거든요. 근데 원체 얼굴이 크다 보니까 하나가 제 손바닥 이 다 펴도 크고 이건 더 크거든요. 화분 속에 빗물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충분히 내일까지 놔두고 해도 안쪽에 많이 먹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로 왕대품 이제 물 듬뿍듬뿍 먹여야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아이도 먹고 나서 안에서 좀 말려가지고 영하권이어도 한 1, 2도까지는 젖지만 않으면 요 비닐에서 견딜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말려가지고 한 1, 2도까지 영하 날씨가 좀 올라가면 지금 5도 4도 막 이렇더라고요. 그때는 다시 내놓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여드렸던 멀로 철화도 마찬가지. 철화 쪽은 사실 물이 고픈지 아닌지 잘 파악을 못하지만 잎장들이 요 생얼들이 엄청나게 물고파합니다. 다른 건 다 거의 저면도 하고 했는데 요런 아이들은 아직까지 순서를 기다리다 못했거든요. 그래서 빗물을 듬뿍 먹이고 있는 중이에요. 완전 몰랑몰랑하죠. 이렇게 몰랑몰랑해도 이 아이들은 한 달, 두 달 물을 굶겨도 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좀 통통하고 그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먹여가지고 움직일 거거든요. 아우, 그래도 너무 예쁜 멀로 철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여기 철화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야, 너무 매력있네. 얼굴이 작다 보니까 물듬도 콕콕콕 찍으면서 예쁘게 물도 들어있고, 지금 나와 있는 아이들은 듬뿍 먹일 거고, 그리고 백봉이에요. 백봉이 첫 추위에 이게 냉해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 이제 난방을 좀 해야 되는데 안 되기 때문에 아이는 꺼내서 지금 빗물 먹입니다. 위에 분면토를 살짝 얹었어요. 저기 분이 크기 때문에 조금 양을 넉넉히 올리긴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는데 봄에 이렇게 하면 효과가 엄청 좋지만 뭐 지금 겨울이니까 빗물을 먹일 일이 별로 없고, 그래서 뭐 큰 효과는 못 볼 거예요. 그래도 너무 잎장들이 많이 제가 잘라내고 지금도 잎장을 좀 자를 잎장들이 좀 많거든요. 여기 보시면 막 냉해 입었던 아이들이 모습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잎장이 또 두 번이나 커팅을 했는데 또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이제 빗물 먹이고 나서 요것도 마저 다 커팅 해줄 거거든요. 백봉 완전히 얼굴이 크다하니 해가지고 막 엄청 내가 <laughs> 예뻐했던, 큰 얼굴 좋아하잖아요, 백봉은. 그랬는데 이제 많이 얼굴을 줄였기 때문에 요것도 빗물을 듬뿍 먹여서 안으로 넣으려고 하거든요. 백봉도 그렇고 뭐 같은 교배종 비슷한 얼굴 생긴 드로잉도 좀 넣을 거예요. 드로잉도 완전 얼굴만 키웠어요. 저희 집 드로잉이 막 물을 못 들이고 올해는 얼굴만 키웠는데, 요렇게 요 그 저쪽 하우스에서 화상도 한 이렇게 좀 살짝 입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 먹여 가지고 요런 거는 관리를 잘 해볼 겁니다. 일단 뭐 밖에 있으면 좋지만 뭐 있을 데가 없으니까 일주일 정도, 뭐 재작년에 제가 한 달 정도 안에 실내에서 했더니 막 그래도 저는 생장등도 안 켜고 실내에 들였던 적이 있었거든요. 한 달은 아니죠. 한 2주 이상? 2, 3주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도 막 그렇게 노지에서 달궈졌던 아이들이라 가지고 아니 웃자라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생장등 없이 저는 다 지내봤거든요. 그래서 막 요렇게 해가지고 일주일이니까 뭐 더 길어질 수도 있지만 뭐 지금 일기예보상 일주일이니까 빗물 듬뿍 먹여가지고 넣을 거예요. 넣어가지고 좀 말리고, 굳이 선풍기까지는 안 틀고 그냥 작년에는 막 선풍기도 틀고 있는데 이제 선풍기도 안 틀고 그렇게 말립니다. 그리고 마리아 복륜금 얘 털 때 폴폴 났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분갈이 한지를 뿌리도 커팅하고 얼마 안 돼서 빗물을 듬뿍 먹이지는 않을 거고 살짝만 이제 적실 정도만 해가지고 또 관리할 거예요. 와, 진짜 심어 놓으니까 확실히 예쁘죠. 이 복륜금들이 진짜 물이 들면 <laughs> 엄청 예쁘거든요. 아, 너무 예쁩니다. 이제 핑크색 옷을 싹 올리면서 이제 그동안에 또 살짝 기온이 내려가면서 이제 진하게 물을 싹 들였거든요. 군생이 되는 거 훨씬 예뻐요. 이렇게 잎장 뒤쪽에 핑크핑크 딱 올리고 있죠. 요거는 많은 양 아니고 살짝, 나머지는 다 듬뿍 먹이고 요건 살짝만 입가심, 입만 헹굴 정도로 딱 해가지고 오늘 넣으려고 합니다. 이쪽에도 좀 꺼내놨어요.
잎장을 다 잘랐던 프릴수연이에요. 완전 왕 이만한 잎장 다 가위밥 내가지고요, 조금이로 남겨놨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도 그렇고 이제 조금이로 남겨놨죠. 근데 봄에 키우면 돼요. 봄에 키우는데 이제 요것도 물을 좀 먹여가지고 하려고 내놨는데, 뭐 안에 잎장들은 이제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와, 원체 이제 고생 많이 했던 아이들이 프리수연이 진짜 얼굴이 커야지 예쁘잖아요. 그래서 봄에 이제 많이 키워볼게요. 완전 왕 얼큰이 제 얼굴만큼 <laughs> 키워봐가지고 봄에 물을 싹 들이면 될 것 같은데, 더운 멘트를 살짝 올렸어요. 이제 빗물을 위에서 이제 상면에서 자 이렇게 스며들면서 이제 아이들 흙 속에 싹싹 들어가니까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이거는 좀 많이 키워야 되는 아이. 그리고 백하라철화 백봉 뭐 요런 아이는 지금 꺼냈거든요. 저 뒷자리 있는 거, 저 뒷자리 있었잖아요. 너무 큰 아이들은 제가 또 잘 못 보잖아요. 그 딱 두 아이가 아니다, 몇 아이 그랬죠. 몇 아이 그랬는데 특히 이제 눈에 띄게 여기 잎장이 요렇게 되는 게 두 개인데, 이것도 뭐 그나마 많이 피해를 안 받고 이제 끝 잎장들이라서 또 해엽도 치고 또 이런 거는 빗물 먹여 놓고 제가 다 제거해 줄 거예요. 이런 거 싹 보기 싫은 잎장들은 싹 제거할 거거든요. 그렇게 관리를 할 겁니다. 이건 이제 빗물 먹고 나면 안에 들어가면 뭐 엄청나게 얼큰이를 <laughs> 만들 것 같습니다. 백하라처럼. 와, 잘 자라네요. 이게 진짜 물관리, 물 먹이고 나서 물은 좀 많이 줘도 되는데 물을 먹이고 나서 빗물 같은 거 여기 철화 쪽만 좀 잘 털고 관리를 하면 이렇게 잘 자랍니다. 많이 컸죠. 이 포기 나눔을 해도 되겠는데 원체 수형이 예뻐서 그냥 냅두고 있거든요. 요렇게 철화 쪽에 요렇게 잘 컸습니다. 앞에 그 풍성했었는데 여기가 잎장이 좀 많이 떼고 나니까 조금 헐빈한 그런 느낌이 나기는 하네요. 그리고 누다. 아이고, 오랜만에 보죠. 제가 누다를 맨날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래간만에 봅니다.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색감은 조금 뺐습니다. 앞전보다는 조금 젤리 앞쪽에 젤리가 좀 더 많이 됐고 뒤쪽은 조금 색감을 뺐더라고요. 앞에는 좀 허전해 보이죠. 근데 뒤에가 <laughs> 훨씬 많습니다. 이렇게 우와, 이쪽으로 살짝 누워있는 수형이라 가지고 뒤쪽은 이렇게 소복해요. 그냥 맨날 앞에만 쳐다보니까 뒤쪽 모습을 잘 못 보여드리죠. 이렇게 생겼어요. 나온 김에 뒷모습 한번 보실래요? 이것도 이제 그때 너무 뿌리가 다 잘랐기 때문에 너무 얕아가지고 이렇게 눕혀서 심었거든요. 이제 뿌리 활착을 다 했기 때문에 살짝 뒤쪽에 받치면서 뒤쪽을 받쳐가지고 이렇게 들어주면 앞으로 살짝 숙일 거예요. 자, 그런 작업도 서서히 하면 됩니다. 돌을 완전히 뭐 억지로 안 해도 조금씩 조금씩 받치면 아이가 이렇게 서거든요. 돌베개 저 있네. 저 돌베개를 옆에 거를 뒤쪽으로 살짝 받쳐 놓으면 앞으로 싹 기우니까 그렇게 또 수형이 잡혀집니다. 그 모습도 예쁠 것 같죠. 이렇게 싹 누워있는 모습도 예쁘지만 살짝 세워도 될 것 같네요. 누다는 여전히 사랑스럽네.
살짝 세워볼까요? 요렇게만 해도 훨씬 낫네. 조금 세워볼게요, 나중에. 앞쪽이 훨씬 다 젤리가 되어 있는 누다고. 그리고 요거 퍼플 드림도 이게 난해요. 이거는 부딪히기만 하면 다 떨어지거든요. 후두두 후두두 잎장이 막 엄청 떨어지잖아요. 이게 사실 건드리기만 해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수형도 요렇게 생겼고 해서 요것도 좀 집어넣으려고 넣었다가 이거는 이제 제가 빗물 좀 먹여가지고 넣으려고. 사실 뭐 내일 금요일까지 비가 오니까 토요일날 움직이면 되는데 제가 토요일날 일찍부터 막 결혼식도 있고 엄청 바빠가지고 토요일날 못 움직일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 아이들을 빗물을 먹여가지고 내일은 좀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 새벽 밤 늦은 시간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지금 제가 토요일까지 빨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손이 바빠요. 그래서 이것도 빗물 먹이고, 오늘 야곱세니 금입니다. 야곱세니 금 아시죠? 이거는 완전히 막 진짜 냉해 약한 아이거든요. 막 조금만 추웠다면 폭삭 내려앉는 그런 아이인데, 이것도 이제 저 밑에 있다가 저 밑에는 어차피 담요, 무릎 담요 좀 덮어가지고 버티기 할 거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것도 좀 넣으려고 빗물을 먹입니다. 일단 넣기 전에 빗물 먹고 있어요. 빗물을 다 먹여가지고 또 넣으면 뭐 통풍이 안 된다고 막 이제 걱정하시는데, 이제 겨울에는 그래도 안에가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좀 빨리 마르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몇 년 전에 겨울에 들였을 때 물을 저면을 하고 말리고 해보니까 밖에보다 훨씬 빨리 말라요. 겨울에는 밖에 놔둬도 바람이 분다고 해도 덜 마르거든요. 근데 큰 아이들 이제 안에서 딱 하니까 빨리 마르더라고요. 그렇게 한번 말려 볼 겁니다. 그래, 참 뭐 재작년에 그렇게 해서 했더니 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지금 추워진다 하니 이런 방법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도테랑 그리고 앞전에 요 심었던 요 아이 어쩌다 보니 세트분이네요. 요거는 도테랑이고 요거는 에보니 100 복륜금입니다. 아직까지 이제 분갈이도 했고 그리고 계속 좀 그늘 쪽에 있고 해서 물이 좀 덜 들어있는 모습인데, 와, 요거 물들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제가 아르켄을 좋아한다고 그런 필이 나온다고 했는데 잎장 끝으로 물이 싹 드는 그런 아이도 좋아하잖아요. 이것도 이제 기대해도 될 만큼 봄 되면 아마 엄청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분갈이를 해가지고 뿌리도 뭐 부러진 아이도 있지만 살짝 먹입니다. 살짝 먹이고, 도테랑은 뭐 보니까 그렇게 물고파 하지는 않긴 하던데, 뭐 큰 아이들은 일단 요번 기회에 뭐 뿌리가 목대에 저렇게 났어요. <laughs> 분갈이를 분을 좀 손을 보긴 해야 되겠던데 일단 빗물 먹여보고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 도테랑은 손톱이 예쁜 아이잖아요. 그죠? 예쁘죠? 이쁜 손톱을 가진 도테랑의 모습 요렇게 볼까요?
색감은 많이 들지는 않았어요. 작은 아이들은 조금 들은 듯 한데 큰 얼굴들은 그렇게 막 들진 않았는데 그래도 물 먹여가지고 요 입장이 안 좋나? 일단 좀 살펴봐야 되겠네. 그래, 요 두 아이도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요 종류의 아이들은 조금 현관 쪽으로 들여놓을까 해요. <laughs> 줄 서 있습니다. 현관 쪽에 좀 들어갈 아이들이 줄을 서 있는데 보고 또 중간에 기온이 조금 올라가면 또 꺼내면 되거든요. 그렇게 할 거예요. 아르제도 키울 겁니다. 아르제가 이제 살짝 물이 오르기 시작했는데 다 이웃님들도 올해는 아르제가 물을 참 많이 안 들인다 하셨는데 진짜 저희 집 아이도 물을 좀 안 들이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물 먹여가지고 더 이거는 지금 물을 안 들여도 제가 얼굴을 키울 거기 때문에 얼굴을 좀 많이 키울 거예요. 좀 웃자라게 만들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면 빗물 먹고 안으로 들어가면 많이 좀 웃자람은 있겠지만 그래도 요거 뭐 얼굴을 키울 거라서 충분히 먹일 겁니다. 뭐 보고 아이들 분갈이 한 거는 얼마 안 된 저런 아이들은 살짝 입만 다시고 나머지 아이들은 물을 충분히 먹여 가지고 그래서 안에서 말리면서 그런 작업을 할 거예요. 뭐 성공해야 되는데 뭐 딱히 그래도 뭐 중간에 여기 이제 다 또 다 넣었다 다 꺼내지는 못하지만 몇 아이씩이니까 뭐 넣었다 냈다 하면서 이제 관리를 하면 되죠. 일단 냉해는 입히면 안 되니까, 그죠? 냉해 피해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일단은 빗물을 먹이니까 좋긴 합니다. 저는. <laughs> 비가 진짜 좀 안 오고 추위가 왔으면 제가 손이 좀 덜 바쁠 텐데 비가 오는 바람에 진짜 손이 지금 바쁘거든요. 저 밑에는 일단 바닥은 깔아놨는데 이렇게 비닐 싹 막지를 못해 가지고 그거 하는데도 엄청 막 온 팔다리가 다 아픈. 그래서 이제 저거는 그냥 덮어볼까 어떻게 하고 있는데 일단 되는 대로 냉해 피해 없이 잘 견뎌볼게요. 단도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애들 빗물 먹은 모습들은 참 예뻐요. 그죠? 그냥 뭐 우리가 물을 많이 아끼지만 <laughs> 물 먹고 있는 모습은 예쁘긴 합니다. 한여름 빼고, 와, 여름에 가을에 보면 막 징글징글하게 올 때 그때 빼고 <laughs> 요렇게 먹는 거는 참 예쁘네요. 오늘 원로철합니다. 애들 물 먹여가지고 관리 잘해서 또 짱짱하게 통실통실하게 살찌워가지고 데리고 나와서 인사드릴게요. 비가 아마 멈출 생각 없이 계속 내립니다. 많이 내리고 있는 비, 겨울비치고는 많이 온다고 했죠. 그래. 이제 그동안 너무 따뜻해가지고 좋았는데 이 겨울비가 이제 고생 시작이다 하는 걸 <laughs> 알리는 것 같이 추적추적 계속 내립니다. 비 오는 날에는 좀 맛있는 것도 따뜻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방 안에서 뒹굴이 하면 되죠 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아이들 소식 전하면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뒹구 오늘은 요거 끝내고 좀 뒹구리 뒹구리 합시다. <laughs> 비 오는 날에는 장판 틀고 뒹구리 하는 게 최고 행복이잖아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